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드라마 등 영상 콘텐츠 제작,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사업. 키이스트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9.5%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8.9%, 비용의 증가율은 9.3%입니다. 매출은 2018년까지 감소 후 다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0.5%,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12.1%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주요 비용은 모델료와 외주 제작비이며 그 외 주식평가 손실이나 이자 비용으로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보다 감소하고 있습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손실은 마이너스 169억 원이며 같은 기간 유무형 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77억 원입니다. 다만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은 아니기에 자본적 지출 분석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42%로 보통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51%로 역시 보통 수준입니다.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과 스튜디오 플로우에 대한 투자 주식이며 부채는 선수금입니다. 차입은 확인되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좋은 편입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0%로 매우 낮습니다. 지난 10년간 배당은 한 차례도 지급하지 않았으며 2020년 1억 원의 자사주 매입을 실시하였을 뿐입니다. 이상 키이스트였습니다.